거지.
한편 이 참가자는 버스커버스커처럼 거리 공연을 하다가 슈퍼스타케이의 문을 두드렸다는데.
안녕하세요. 거리에서 버스킹을 주로 하고 있는 스물여덟 살 청년 홍대광입니다.
지금 보니까 생계 유지를 위해서 음악을 하고 계시다고 하는데
저희 집이 굉장히 어려웠었을 때 음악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게 무엇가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기타 하나 들고 그냥 무작정 노래를 했었습니다. 아버지가 사업을 실패하시고 그때 이제 부모님이 이혼하시고 이유가 돈 때문이라는 거. 네, 저희 어머니는 병원에 간호조무사로 일을 하고 계세요. 되게 마음 아픈 게 어머니가 병원에 기숙사에 혼자 계시니까 아, 거기 기숙사에 있는 사람들은 집이 없어서 거기 있는 사람들이 아니거든요. 저희 어머니는 진짜 집이 없어서 거기 계시니까 그게 좀 마음이 아프고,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너네 집에 가서 이렇게 같이 있을 수 있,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, 전 이제 룸메이트가 있으니까 그건 좀 힘들다고 이렇게 어머니께 말씀드릴 때마다 마음이 참 너무 아파요. 제 어머니가 참 소녀 같으신 분이시거든요. 그렇게 소녀 같으신 어머니가 지금도 그렇게 힘들게 살아오셨는데 앞으로 살아갈 인생도 그렇게 힘들게 계획하고 계신다는 게 마음이 너무너무 아프죠. 오랫동안 이 순간을 기다려왔습니다. 당당하게 음악으로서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어디선가 들려온 메아리, 어린 날에 네가 남긴 목소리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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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 내 몸을 일으켜 깨어나 지친 나를 깨워줘. 달려가 저 하늘을 향해 네가 원하던 바로 그곳으로.
본인 스타일보다 소프트한 노래들이 있어요?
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진 이 거리를 오, 둘이 걸어요. 그대여 그대여 그대여
전 일단 개인적으로 네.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의 음색, 되게 좋아하는, 되게 많이 감동해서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. 되게 단련돼 있는 엄청 많이.
되게를 지금 몇 번 한지 아세요? 네.
<laughs> 저는 그냥 무조건 합격이에요.
그렇지.
목에 힘을 너무 많이 주고 노래를 하니까 일 절도 세게 부르고 사비도 세게 불러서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워서 그런 기술력이 있나 그런 기술력이 있나 한번 본 거고, 근데 그 기술력은 있네요. 슈퍼위크 가셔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고요. 저는 오늘 합격 드릴게요.
네, 저 역시 불합격 시킬 이유를 못 찾았어요. 근데 나 같은 손님이 있었으면 돈을 안 줬을 수도 있어요. 저 요즘 근근히 먹고 살아요. 저 요즘 근근히 먹고 살아요.
네.
축하드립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버스커가 벌써 자기 노래를 부르고 이렇게 참가자가 나와서 노래를 부르면 기분이 얼마나 좋을까? 어.
형, 우리가 뽑았어요.
응?
우리가 뽑았어요.